어, 오늘은 <laughs> 오랜만에 영상 찍으려니까 말이 안 나와. 오늘은 십이월 일일입니다. 십이월부터 제가 어, 블로그마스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한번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과연 <laughs> 이 블로그마스가 지켜질지. 일단은 오늘 아침은 뚠뚠뚠뚠 켈로그에서 나온 코코팝스.
그것만 먹은 거 아니잖아.
뭐가?
코코팝스만 아침으로 먹는 거 아니잖아.
조용히 할래? 오늘 아침은 오뎅국과 슉 코코팝스. 짠! 제가 코코팝스가 어, 수진 언니가 코코팝스가 너무 맛있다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저 맛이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시켜봤어요. 그래서 이 박스에 배송이 돼서 왔습니다. 그냥 마트에는 잘 안 판다 그래서 코코팝스를 샀죠. 예. 그래서 여기 짠! 우유에 비해 코코팝스를 <laughs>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야, 사실 한 그릇을 벌써 수민이와 나눠 먹었지만 뭔가 더 먹고 싶어서
삼분의 이는 언니가 먹었지만
뭘 삼분의 일 내가 먹어. 어쨌든 더 코코팝스를 담았습니다. 이렇게 코코팝스를 먹으면 우유가 초코우유로 변해요. 숑. 먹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있고.
먹는 모습은 제가 너무 구리기 때문에 <laughs> 제 먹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아야, 너무 우유가 없어.
진국이지.
들릴까?
모르겠어.
짠! 맥도날드, 맥도날드. 어, 맥도날드, 어, 내 발. 맥도날드에 십이월 일일 오늘 입고가 됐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왜냐면 저, 저 애플파이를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짠! 어? 뭐가 애플파이, 뭐가 블루베리 파이지? 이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하는 거지? 음.
애플파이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맛있진 않아.
애플파이, 블루베리 파이, 어.
어.
파이, 블루베리, 애플파이. 뚜뚜뚜, 뚜뚜뚜, 뚜뚜.
그만 어지러워. 이제 먹어보세요. 일단 애플파이를 먼저 먹어봐.
근데 안에 진짜 사과다, 이거.
<laughs> 그럼 진짜 사과, 가짜 사과는요?
아니, 뭔가 사과가 엄청 커. 조각이.
먹어봐. 어때?
그냥 애플파이 맛.
<laughs> 그냥 그렇지. 뭔가 그, 뭔가 그 겉에 파이가
근데 나 원래 이런 파이 그닥 안 좋아해. 나 원래 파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블루베리 파이.
얘는
내가 한번 먹어볼게. 얘를 진짜?
그냥 블루베리 잼 맛.
그러네.
응.
블루베리가 아예 없고.
아, 있긴 있어. 근데 좀 완전 갈려있어.
음, 둘 중에 뭐가 맛있어? 둘 다 똑같아. 안녕.
안녕.
나? 너? 너무 소규모라.
그 크림 여기서 써보세요. 그, 그럼요.
써봐도 돼요?
그 크림 어, 새 건가요?
너무 새 거여가지고.
잠시만요. <laughs> 기다려보세요. 네.
음,
케이스도 굉장히 아름답죠.
많이 쓰래.
네.
나도 어.
그럼요. 꼭 발라보셔야죠. 네.
Thank you. 저 파운데이션 한 번만.
사실 겨울에는 더 바르기 좋으신 거는 플루이드 타입이 더 좋으세요.
그러려고 했어. <laughs> 받은 끌레드뽀보떼 다과 상자를 풀어보겠습니다. 과일. 과일이랑 마들렌, 마카롱, 머핀. 어, 나 배고파.
샌드위치구나.
어, 샌드위치. 쭈쭈준, 쭈쭈준. 이런 완전 블링 블링. 이거 뭐 싸게 살 수 있는 쿠폰도 들어있다고 했는데. 그냥 traveler 사이즈로 주신 거예요. 저희는 <laughs> 핑크 오일 큰 거 하나 주실 줄 알았는데.
상품권 들어있다고.
아, 진짜? 대박.
소스 맛을 한번. 음! 여기는 추억의, 여기서 영상을 찍었던 추억의 베질루레 제 친구와 그때 그 친구와 왔습니다. <laughs> 클레드 포부대를 들고. 화이트 트러플 케이크랑 티라미수가 유명하다고 하네요. 티를 마셔보세요. 안녕하세요. 화장한 지 되게 오래되고 피부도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아, 막 뭐가 엄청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뭐가 엄청 많이 나고 엄청 건조하고 지금 피부가 말이 아닌데 아 간지러워. 지금 피부가 막 간지럽고 빨리 화장 지우고 싶은데 일단 인사를 조금 하고 하려고 화장을 못 지웠어요. 지금 여기 막 난리 나서 첫날부터 이렇게 <laughs> 안 좋은 꼴을 먼저 보여드리게 돼서 죄송한데 네, 십이월 일일이었고요. 제가 영상 올리면 십이월 이일이 되겠네요. 이게 막 늦게 오고 오늘 또 영상을 어, 핸드폰으로 찍은 게 있어서 옮기는데 문제가 있어가지고 되게 늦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원래는 십이월 일일 안에 꼭 올리고 싶었는데 결국 이일 아! 조용히 해! 십이월 일일 안에 올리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네, 십이월 이일에 올리게 되네요. 저도 잘 몰랐는데 블로그를 한 달, 브이로그를 한 달 내내 올리면 어, 그 달의 이름을 따서 블로그토버, 블로그마스, 그래서 크리스마스 있는 날은 블로그마스 이렇게 부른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십이월 달 한 달 동안 어찌됐든 블로그마스를 찍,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벌써 일 일인데 벌써 벅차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이거를 하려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요. 짠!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포렌조. 포렌조라는 브랜드의 이 advent calendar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월 달에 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바로 전날까지 열어보는 그런 캘린더인데요. 이거를 구매하고, 이거 구매한 지는 꽤 됐어요. 한 십일월 중순쯤? 얘를 사, 사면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일 일부터 열기로 해가지고 십일월 중순부터 여태까지 궁금했는데 못 뜯고 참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그래서 일 번이 어딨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을게요. 나 아직 뭐 나온지 안 봤다. 오! 어, 뭐야? 실통인가? 일 번은 이렇게 긴 요 건물이 있는 부분을 뜯었어요. 뭔가 신나. 일 번을 드디어 뜯게 되다니. 사실 이거를 아침에 하려고 했는데 아침에 정신없이 나갈 준비 때문에 못하고 음, 저녁에 뜯네요. 다음에는 아침에 하나씩 뜯는 걸로 하려고요. 그래서 오늘의 일 일은 요 아이였습니다. 텅텅 비었네요. 이런 게 나왔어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파우치인가? 포렌조. 아, 파우치. 파우치네요. 어, 귀여워. 그런 여자들 매직할 때 필, 필수품인 아이들을 넣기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이런 거 딱 필요했었는데 화장품 파우치 말고 그걸로 쓰면 딱이겠다 진짜. 음, 이쁘네요. 이런 파우치가 있어요. 이렇게 첫 번째 일 일에는 이런 파우치를 선물 받았습니다. 쥐꼬리 말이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할 말이 정말 많은데 오늘은 좀 급해서 말을 많이 줄이고 여기까지 할 거예요. 이제 뭐 가면서 계속 말씀 드릴 건 많으니까요. 아, 여기 왜 이렇게 그림자지? 어잉. <laughs> 이러고 엔딩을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도록 해요.